카리브해의 수평선 위 미 해군의 회색 함정들이 파도에 부딪히며 줄지어 전진한다. 순양함의 선체가 파나마 운하 수문을 통과할 때 철문이 울리는 금속음은 거대한 경고처럼 메아리친다. 바람은 짠내를 실어 나르고 병사들의 시선은 차갑게 정면을 꿰뚫는다. 지금 이 순간 대포의 입이 베네수엘라 해안을 향해 열려있다. 그러나 이 긴장은 단순한 마약 소탕 작전의 결과가 아니었다. 역사를 거슬러 올라가면 미국은 셰일 혁명 이후 에너지 자립을 이뤘고 중동의 석유 전쟁에도 한 걸음 비껴 서 있었다. 하지만 베네수엘라만큼은 달랐다. 세계 최대의 원유 매장량 3천억 배럴. 그것은 소비의 문제가 아니라 통제의 문제였다. 필요하지 않아도 남이 쓰지 못하게 막을 수 있다면 그것은 무기가 된다. 1823년 먼로주의가 선언된 이후 라틴 아메리카는 늘 미국의 뒷마당이었다. 쿠바, 니카라과, 그리고 베네수엘라 같은 좌파 정권은 언제나 교정해야 할 불온한 존재로 남았다. 에코가 말했듯 권력은 언제나 질서의 기호를 새기려 한다. 최근 20여 년간 중국은 베네수엘라에 거대한 차관을 제공하며 석유를 빨아들였고 러시아는 군사 고문단을 보내며 마두로를 떠받쳤다. 미국의 눈에는 또 다른 쿠바의 망령이 아른거렸다. 그래서 이번 무력 시위는 단순한 압박이 아니었다. 항모, 이지스함, 잠수함까지 총출동한 전개는 중남미 전역을 향한 일종의 메시지였다. 멕시코, 콜롬비아, 브라질 모두가 다시금 깨닫도록. 동시에 이 움직임은 국내 정치의 무대에서 또 다른 역할을 한다. 플로리다주 반카스트로반차베스 성향의 이민자들. 이들의 표심은 선거의 저울을 기울이는 손길이 된다. 트럼프는 미국 우선주의라는 구호를 외치면서 베네수엘라를 마약, 이민, 테러의 상징으로 묶어낸다. 의회의 승인도 필요 없다. 대통령 단독으로 무력을 행사할 수 있는 절호의 무대, 이것이 정치적 이벤트의 본질이다. 그리고 지금 카리브해 위에 집결한 군함들은 그 상징을 증명한다. 철갑 속에서 우렁차게 울리는 엔진, 바닷바람을 가르는 항로, 검은 잠수함의 매끄러운 선체. 그 모든 것은 말한다. 이 개입은 석유를 위해서가 아니라 패권의 각인을 위해서라고. 결국 미국의 전략은 단순하다. 소비가 아니라 통제, 필요가 아니라 상징. 글로벌 석유 시장의 손잡이를 쥐고 중국과 러시아의 틈입을 막으며 국내 정치에서 강한 대통령을 연출하는 것. 베네수엘라의 몰락은 비극이지만 그 몰락은 미국에게 또 하나의 무대가 된다.